철철 흐르는 조그마한 하천을 따라 형성된 하염없이 조용하고 한적한 마을이 보입니다. 주변은 자연휴양림을 연상시키는 듯한 아름다운 숲에 둘러싸여 있고 집 주변으론 축사나 고압선 등 거주하는 데 기피할 만한 시설이 전혀 없습니다. 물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조용한 마을 속에서 끝쪽에 자리 잡은 오늘의 집은 대지 면적이 무려 185평에 해당하기에 넓은 마당을 텃밭처럼 활용하며 즐거운 전원생활을 영위할 수 있고 대지 위로 건축된 아름다운 시골집과 모든 건물들은 신건임에도 불구하고 몽땅 1200만 원에 평가된 상태라 물건을 취득할 때 부담스럽게 느껴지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넓은 대지와 아름다운 시골집을 몽땅 헐값에 가져가고 싶다면 오늘 영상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현장 안내를 시작하기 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속 댓글창에 시골집이라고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물건을 가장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땅땅정보통을 보고 비교원에 연락 주신다면 최대 128만원의 현금 사은품 혜택을 드립니다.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이 위치한 마을 앞으로 연결된 진입로입니다. 바로 옆으로는 그리 작지 않은 면적의 하천이 위치하고 있어 물이 철철 흐르는 소리도 들을 수 있는데 어제 비가 오고 난 뒤에 조금 불어난 상태로 평소에는 이것보다는 조금 적게 흐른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면 정말 자연휴양림을 연상시키는 듯한 아름다운 현황을 보여주는 곳이라 완전 깊숙한 시골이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광역도심지까지 1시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 편의시설을 이용하기에도 불편하지 않은 위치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걸어 들어가는 도로의 경우 단 한 곳도 빠짐없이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로 지정된 곳이라 도로에 관한 문제가 전혀 없고 도로폭도 3m에서 4m를 유지하니 차량으로 출입할 때 별로 불편하지도 않았습니다. 도로를 따라오면 슬레이트 지붕과 무너지기 일보 직전인 창고 앞에 도착하게 되는데 여기 사이에 개설된 국유지 도로를 통해 조금만 더 이동하면 오늘 소개해드릴 집 앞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하천에서 한 블록 떨어진 곳에 위치한 오늘의 집은 고양이가 사냥하는 모습도 살펴볼 수 있는 한적한 곳으로 주변에 신경 거슬리게 할 만한 소음이나 분진에 대한 걱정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활짝 열린 대문 너머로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보입니다. 주택이 건축된 곳은 대부분 시멘트로 포장되어 있어 마당에 아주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고 바로 옆으로는 텃밭처럼 이용할 수 있는 공간도 넓은 편이라 물건을 취득한 뒤 공간을 활용하는 데 불편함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대문을 보면 조금 좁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차량으로 진입해본 결과 아무런 문제 없이 통행이 가능하니 비용을 아끼고 싶다면 대문과 담장은 그대로 두셔도 괜찮아 보였습니다. 아직 현장에서 살펴볼 내용이 많지만 조금 더 원활한 설명을 위해 지금부터는 드론 영상을 보면서 상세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의 대지는 이런 모양이고요. 110.1평, 75평으로 이뤄진 두 필지의 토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두 필지 모두 빠짐없이 포함되어 진행 중이라 여러분이 최종적으로 취득하게 될 대지 면적은 612제곱미터, 185.1평에 해당합니다. 대지 면적 자체만 봐도 부족함이 없지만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의 면적 또한 그리 크지 않은 편이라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넓다는 점도 상당한 장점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두 필지 모두 지목이 대지로 이뤄져 있어 물건을 취득한 뒤 번거롭게 농취증을 발급받을 필요도 없으니 이 또한 상당한 장점이라 생각됩니다. 다른 각도에서 대지를 확인해보면 주택이 건축된 곳은 모두 포장되어 있지만 바로 옆 필지는 별도로 포장되어 있지 않아 불필요한 건물을 철거하신다면 더욱 넓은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도 알 수 있습니다. 토지에 관한 내용은 뒤편에서 조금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고 지금부터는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과 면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은 단독주택과 부속사, 제시외 건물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무엇 하나 빠짐없이 포함되어 진행 중이라 여러분이 취득하게 될 전체 건물 면적은 102.28제곱미터, 30.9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본체로 이용 중인 주택의 면적은 모르면 손해보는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릴게요. 인터넷 TV 신규 가입 시 최대 48만원, 휴대폰 구입 시 최대 50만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30만원까지 총 128만원의 현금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믿을 수 있는 비교원은 23년 동안 60만 명이 이용했고 보안사고 한 번 없이 983억 원의 사은품을 지급했습니다. 혹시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150%를 보상해드립니다. 자세한 상담은 1670-2521로 전화하시거나 네이버에 비교원을 검색해주세요. 건축물 대장에는 27.11제곱미터, 8.2평으로 등재되어 있지만 실제로 측정해본 결과 52.8제곱미터, 15.9평에 해당하는데 현황상 주택의 일부로서 이용 중인 제시외 건물의 면적까지 모두 더해준다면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주택 면적은 이것보다 넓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면적에 대한 아쉬움은 크지 않은 편이지만 전체적인 현황이 좋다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물건을 취득하기 전 여러 가지 사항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우선 주택의 구조는 목조의 세면기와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사용 승인일은 1976년으로 지정되어 있어 건축된 지 49년이 지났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나 경량철 골조로 건축됐더라도 50년 정도가 지났다면 걱정될 법한데 해당 물건은 목조로 건축된 전형적인 옛날 주택이기 때문에 사실상 전체적인 리모델링은 필수나 다름없다 생각해야 합니다. 물론 현장에서 건물 현황을 확인해 본 결과 전면부 샤시가 교체되어 있어 어느 정도 리모델링을 진행했다는 점을 추정할 수 있는데 정확히 언제 리모델링 됐는지 알 수가 없고 지붕은 예전 현황 그대로 남겨진 것으로 판단되기에 지금 당장은 누수가 없을지라도 추후 누수가 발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였습니다. 그러니 물건을 취득하기 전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에 들어갈 비용이나 철거 후 신축 비용을 염두에 두고 취득해야 하니 충분한 안전마진은 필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건물의 측면 담장을 확인해 보면 도로보다 주택이 조금 낮은 편에 속하고 담장은 도로를 기준으로 세워두신 상황이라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는 상당히 좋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리 깔끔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도색을 진행하시거나 담장을 따라 나무 울타리를 덧붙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볼 수 있고 마당에 식재된 석류나무과 감나무 또한 빠짐없이 모두 대지에 포함하여 평가됐으니 사계절의 뚜렷한 변화를 감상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엔 충분해 보입니다. 건물의 뒤편을 확인해보면 예전부터 사용 중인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뤄진 창고를 확인할 수 있는데 주택을 제외한 나머지 건물도 어느 정도 정리가 필요하고 볼 수 있는 대목이니 이런 현황까지 생각하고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현장에서 물건 현황을 확인해 봤으니 지금부터는 항공으로 조금 더 높이 올라가 해당 물건의 상세한 경계와 부족한 설명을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의 토지 경계입니다. 서두에 설명드린 내용처럼 전체 두 필지로 구성된 해당 물건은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추가적으로 취득하시거나 소유자와 협의해야 할 목록이 없습니다. 지금 표시되는 번호 순서대로 필지별 현황을 확인해보면 첫 번째 필지의 면적은 364제곱미터 110.1평이고 두 번째 필지의 면적은 248제곱미터 75평에 해당합니다. 그러니 여러분께선 612제곱미터 185.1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말씀드린 내용처럼 두 필지 모두 지목이 대지이기 때문에 농취증을 발급받을 필요도 없으니 물건을 취득한 뒤 크게 신경 쓰실 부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지 현황을 확인해 본 결과 건부지로 조성된 곳과 텃밭이 확실히 분리되어 있어 거주하는 동안 별다른 불편함이 없고 텃밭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도 넓기 때문에 정말 시골에서 즐거운 생활을 영위하시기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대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배출시설 설치 제한 지역, 공장 설립 승인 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일반인이 물건을 취득할 때 아무런 문제가 없고 추후 매도 시에도 별다른 문제 없이 진행하면 됩니다. 조금 더 높이 올라가 도로 현황을 확인해보면 처음 영상을 시작하던 곳에서 집 앞까지 연결된 진입로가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로 이뤄진 곳이라 도로에 관한 어떠한 문제도 없으며 하천 옆으로는 대부분 3m에서 4m 폭으로 이뤄져 있어 차량으로 출입할 때 불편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지 바로 앞까지 연결된 도로는 대부분 3m 폭에 해당하는 곳이라 여기도 차량으로 출입할 때 너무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도로에 관련한 문제에 대해서는 신경 쓰실 부분이 없습니다. 이제 대지 위로 건축된 주택과 제시외 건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주택의 면적과 구조는 앞에서 설명드렸으니 패스하고 추가적인 내용 몇 가지를 확인해보면 마을 단위로 조성된 곳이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상수도가 연결되어 있어 거주하는 동안 별다른 불편함이 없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화목 보일러를 공용으로 사용하며 취사는 LPG를 이용합니다. 내부를 확인할 수가 없다는 점은 상당히 아쉽게 느껴지나 연식과 구조를 볼 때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이 필요하다 생각하고 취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주택의 바로 옆으로 건축물 대장에 함께 등재된 부속사가 위치합니다. 이곳은 아주 오래전부터 소재하던 곳으로 면적은 27.7제곱미터, 8.4평으로 등재되어 있으나 실제 현황은 36제곱미터, 10.8평이고 구조는 토벽돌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뤄져 있습니다. 면적이 아주 큰 편은 아니지만 두 번째 대지의 일부를 차지하고 건물 또한 사용 가치가 전혀 없기 때문에 물건을 취득한 뒤 꼭 철거를 진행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만 지붕이 슬레이트로 이뤄진 곳이기 때문에 온전히 여러분이 부담하려고 하면 비쌀 수밖에 없으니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고 시기에 맞춰 진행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제 현황상 주택의 일부로서 사용 중인 제시외 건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시외 건물 기역번은 주택 앞으로 위치한 현관이고 구조는 조적조의 기와지붕, 면적은 0.6평입니다. 제시외 건물 니은번은 주택 뒤편에 위치한 다용도실이고 구조는 판넬조의 판넬 지붕, 면적은 6.6평입니다. 제시외 건물 디귿번은 다용도실 뒤편에 위치한 창고로 구조는 판넬조의 판넬 지붕, 면적은 0.4평입니다. 제시외 건물 리을번은 기존 담장 위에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뤄진 창고고 면적은 6.1평입니다. 여기도 부속사와 마찬가지로 슬레이트 지붕이니 정부 지원금을 받고 철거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제시외 건물 미음번은 마당에 설치된 변소고 구조는 조적조의 판넬 지붕, 면적은 0.4평입니다. 설명드린 건물 목록이 조금 많은 편이지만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별도로 진행하실 사항이 전혀 없습니다. 주택의 방위를 확인해보면 거실 창문 기준 남향을 바라보게 건축되어 있고 집 주변으로 높은 건물이나 수목이 없어 일조량에 대한 아쉬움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집 뒤편으로 커다란 임야가 위치하고 있어 조금 위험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임야와 어느 정도 간격이 확보되어 있고 그리 가파르지도 않은 곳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없어 보였습니다. 지금부터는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입지를 분석하고 머니옥션을 보면서 부족한 설명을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교원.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청도, 경산, 대구, 영천, 경주 등이 위치하고 오늘의 집에서 청도군청까진 자차 기준 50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군청까지 접근성만 본다면 상당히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해당 물건은 군청까지 나가지 않더라도 웬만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어 별다른 불편함이 없고 청도에서도 운문면에 위치한 해당 물건은 운문면에서도 영천과 가까운 곳에 소재하고 있어 영천이나 경주에서 이동하기에도 좋고 대구광역시에서도 1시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기에 평일은 도심에서 주말은 시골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신 곳에서 해당 물건까지 소요시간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물건지 근처로 확대해보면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지방도와 국도가 소재하는 상태라 차량으로 진출입할 때 불편하지 않았고 집에서 30분 정도만 이동하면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영천 IC에 도착하니 고속도로를 이용하기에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시 집 주변으로 확대해보면 양옆으로 임야가 위치하고 중간으론 조그마한 하천이 흐르는 전형적인 농촌마을이라는 점을 알 수 있는데 드론 영상을 통해 확인해본 그대로 주변 환경이 그리 나쁘지 않은 편이라 거주하시기엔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다만 농촌마을 속에 위치한 곳이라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이 없다는 점은 다소 아쉽게 느껴지는데 자차 기준 20분 정도면 운문 면사무소 방면에 도착하니 간편하게 장을 보거나 음식점을 이용하실 때는 여기를 이용하면 됩니다. 해당 물건까지 이동하는 주행 영상을 보면 마을 앞으로 위치한 왕복 2차선의 지방도를 통해 이동하다 내비가 안내하는 방향에 맞춰 마을 방면으로 우회전하면 되고 여기서부터 집 앞까진 대략 170m 정도만 더 들어가면 됩니다. 들어가는 도로폭은 대부분 4m를 유지하기 때문에 차량으로 출입할 때 불편함이 없으며 현장 안내를 시작하던 창고에서 우회전한 뒤 여기서 조금만 더 들어가면 오늘 소개해드릴 집 앞으로 도착합니다. 해당 물건이 위치한 마을입니다. 마을의 규모가 그리 큰 편이 아니고 위편에 주택들이 모인 곳과 조금 떨어진 듯한 느낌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농지와 너무 가깝게 접하거나 집 주변으로 축사나 고압선도 없어 거주 환경에 대한 아쉬움은 크지 않았습니다. 다만 현장에 방문해서 확인해 본 결과 뒷집도 빈집으로 판단되고 바로 옆 필지도 현황상 휴경지로 방치된 곳이라 이 부분은 조금 아쉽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니 조금 더 좋은 환경을 원하신다면 주변도 조금 관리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토지 경계입니다. 서두에 설명드린 내용처럼 전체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위성지도상의 오차로 인해 조금 밀린 모습이긴 하지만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 본 결과 모든 건물들이 대지 경계 내에 정확히 건축되어 있어 경계 침범에 관한 문제도 없고 도로에 관한 문제도 없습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12만 7898, 소재지는 경상북도 청도군에 위치하며 직접 방문 가능한 상세한 주소는 머니옥션에서 사건 번호를 검색하시거나 땅땅정보통 멤버십 가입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이고 매각기일은 2025년 8월 18일 월요일 오전 10시에 대구지방법원 본원에서 진행됩니다. 처음 평가된 감정평가 금액은 7,900만 원에 평가됐고 현재 신건으로 진행 중이라 감정가격과 최저가격이 동일합니다. 그러니 무조건 유찰되길 기다렸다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물건 현황표를 보면 두 필지의 대지와 건물들이 표시되며 일괄 매각으로 진행 중이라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과수목과 조경수가 모두 포함된 두 필지의 대지는 6,700만 원으로 평당 36만 원에 평가됐고 모든 건물의 합산 가격은 1,200만 원으로 평당 40만 원에 평가됐습니다. 경북 청도군 운문면에 소재한 저렴한 시골집은 평가된 건물 가격과 현장에서 살펴본 현황에서 알 수 있듯 솔직히 건물 상태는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 주택은 전체 철거 후 신축을 진행하시거나 상당한 비용을 투자해 전체 리모델링을 진행해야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략 1년 전에 지분으로 진행 중일 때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물건인데 그 당시 5분의 1 지분이 984만원에 낙찰됐습니다. 그러니 지분권자가 본전을 찾으려면 최소 4,900만원 이상에 낙찰되어야 하는데 공유물 분할을 진행하기 위해 투자된 시간과 비용을 생각해보면 본전을 찾더라도 사실상 손해에 가깝다고 봐야 합니다. 왜 이렇게 비싸게 매입하셨는지 알 수는 없지만 지분 물건일 경우에는 정말 최대한 저렴하게 취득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해당 물건은 한 번 유찰될 때마다 30%씩 떨어져 한 번 유찰된 뒤에는 땅값은 4,600만원, 건물은 870만원이 되는데 전체 가격이 5,500만원이라면 조금 애매하다 생각되기에 대략적인 추가 비용까지 모두 확인해서 몽땅 반값까지 떨어지길 기다렸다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정평가 요항표를 보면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과 모두 동일하다는 점을 알 수 있으니 머니옥션에 방문해서 다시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감정평가사가 현장에 방문했으나 거주자를 만나지 못했는데 전입세대 확인서를 살펴본 결과 소유자와 가족들이 함께 전입되어 있다 합니다. 제가 직접 현장에서 확인해 본 결과 아무도 살지 않는 빈집으로 추정되고 예전에 지분 경매로 낙찰된 현황 또한 모두 확인할 수 있어 임차인에 관한 문제에 대해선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를 확인해보면 2024년 1월 29일에 설정된 가압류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해 여러분께 인수되거나 소멸하지 않는 권리가 없는 깔끔한 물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터넷 TV 가입 시 최대 48만원, 정수기 렌탈과 유심 변경 혜택까지 가져간다면 3년마다 최대 128만원의 혜택을 드립니다. 현금 사은품 혜택을 원하지 않는 분들은 무려 55인치 삼성TV를 선택하실 수도 있으니 약정이 끝나셨다면 네이버에 비교원을 검색해 보시거나 1670-2521로 전화주세요.